네, 반갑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에이비엘바이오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주가 올라갔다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지금 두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내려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 파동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또 고민이 많으실 건데, 많은 주주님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가 혹시 끝까지 내려오는 거 아닐까라는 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들? 자, 두 번째 파동에서는 살짝 내려왔다가 눌림목을 형성한 이후에 세 번째 파동 만들고 신고가 영역 다시 한번 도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드렸죠. 지금 제가 예측해드린 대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대로 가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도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상세한 이 거래량에 대한 분석과 더불어서 앞으로에 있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확실하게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구간 사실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 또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 절대로 발생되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장에 대한 분위기도 중요하고 명분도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 우리 주주님들이랑 1차적으로 여기서 대응을 해드리면서 수익권을 챙겼고요. 2차적으로 눌림목이 왔을 때 우리가 또다시 추가 매수를 하면서 수익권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죠. 자, 그럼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잘 봐요. 이거를 박스로 보시는 분들도 많아. 근데 이거 박스로 보면 안 돼요. 왜냐면 에이비엘바이오처럼 이 10만원대 넘어가고 한 5만원 이상부터는 그냥 파동으로 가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원하는 막 그런 와이코프 패턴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이게 소형주랑 중형주의 대응의 차이야. 여러분들 이걸 깨닫고 넘어가셔야 돼. 그러면 지금 이 기준 파동 자체가요, 요렇게 잡히지. 그럼 얘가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기준이야. 그럼 얘네가 올라오면서 뭐 한 거예요? 매집했죠. 얘네가 엘리어트 3파 쏘면서 매집했잖아. 그럼 주가 살짝 하락시켰다가 뭐 한다는 거예요? 그쵸? 다시 한번 잡아 올리겠다라는 거야. 이걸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얘를 잠깐 분봉으로 가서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고 하면은 지금 잘 보세요, 여러분들. 기존에 올라올 때 주가 이 파동들 안에서 매도하는 물량 없었죠. 오히려 거래량 감소시키면서 매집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일부러 하락을 시켰다라고 봐요. 왜요? 개인들이 너무 안 파는 거야. 계속 올라가니까. 근데 지금 이 하락폭에서 어때요? 개인들의 매도세가 발생됩니다. 자, 그리고 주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잡았는데 다시 한번 이 앞전에 있었던 매물들 때문에 지금 하락하는 파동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될지 제가 핵심적인 이슈 부분을 좀 짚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ADC 이 기술 개발을 상용화하면서 가속화를 하고 있죠. 특히나 이 ABL 206과 더불어서 209에서 일상에 대한 임상시험이 진행이 됐고요. 이 임상시험이 지금 11월 중순에서 12월 초에 결과가 나와요. 그럼 이상에 대해서 또다시 진행을 할 수 있다란 이야기가 돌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와 더불어서 지금 11월 달에 이슈가 하나 더 있어요. 뭐가 남아있냐면 유럽의 이슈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파트너십에 대한 선정이거든요. 여기서 선정이 되면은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신약 후보 물질인 ABL 301, 306 언제 발표입니까? 여러분들 12월 달 발표란 말이야. 그럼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다 그냥 끝날까? 아니에요. 전에 뭐 임상에 대한 데이터 결과도 중요하고 물론 기술 이전에 대한 뭐 계약 성사 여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 종목 대응이라는 건 하실 때요, 절대로 불안한 감정으로 가져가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왜 불안하냐면 에이비엘바이오 자체를 들고 가실 때 단순하게 어때요? 지지와 저항만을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팔아야 되나? 아, 그냥 여기서 끝낼까? 계속 이런 마음이 드시는 거야. 여러분들 종목 대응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가져가셔야 돼요. 결국에 이 확신이 생기시려면 주가의 방향성을 읽어 가셔야 되는데 이 방향성 누가 정하는 겁니까? 결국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최대 주주겠죠. 그럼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더불어서 앞으로에 있을 이 26년도 일정 미리 알고 체크해 간다고 하면 우리 수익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여러분들이 아직 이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일정을 반드시 체크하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또 상세하게 레포트 파일 잡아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나리오 레포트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문자로 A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제가 이거를 지금 제가 이걸 유튜브상에서 공개 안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만약에 이 기밀 내용들을 공개하잖아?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개인들이 추매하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되겠죠. 자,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이 제 거를 보고 똑같이 만들 겁니다. 그럼 또 어떻게 될까? 주가 팠다가 돌아가요, 여러분들. 이런 그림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만 보내드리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참고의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텔레방 벌써 한 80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나 아직도 못 들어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자, 그런 분들의 빠르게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방에 50, 60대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주식하면 안 되나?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100세 시대인데 끝까지 먹고 살아야지 스스로 매매하셔서 제가 스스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당연히 모든 자료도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그럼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과 문자 보냈다고 믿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